세습을 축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세습의 편입니까? 탐욕의 편입니까? 세습의 편입니까? 탐욕의 편입니까? 세습을 축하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 자리에 세습식에 참석하여서 승계식에 참석하여서 수건 하나 받아오는 것이 그렇게도 기쁘시고 즐거운 일이란 말입니까? 그러고도 믿는 사람이라고, 그러고도 크리스찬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섬겨야지 목사의 말을 듣고 목사를 섬깁니까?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믿음입니까? 목사의 말을 무조건 따르는 것은 신앙이 아니고 맹종입니다. 광신도들이나 하는 행동입니다. 교회 세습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무엇을 축하하러 무엇을 기쁘다고 모였습니까? 부끄러워하고 창피한 줄을 아십시오.
용납했다고, 세습을 묵인했다고 이렇게 떳떳하게 얘기하시겠습니까? 세습은 잘못된 것입니다. 세습은 틀린 것입니다. 어떻게 믿는다는 사람들이 세습을 이렇게 묵인하고 용납하실 수 있단 말입니까? 세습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틀렸다고 말 한마디 못하고 웃으면서 손을 들고 헤어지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요? 승계식에 어떻게 참석하여서 수건 하나 받아가지고 나오면서 좋다고 기쁘다고 즐겁다고 하십니까? 목사님들, 장로님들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평신도가 묻겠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란 말입니까? 해오름교회가, 해오름교회가 최낙중일 것입니까? 최진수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것입니까? 묻겠습니다. 세습식에, 승계식에 참석하여서 나오면서 수건 하나 받아가지고 나오는 게 그렇게도 기쁘십니까? 그렇게도 즐거우십니까? 그럴 시간 있으면은 차라리, 차라리 성경 한 줄 가보십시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주님의 교회고 성도 여러분들의 교회입니다. 목사들의 교회가 아닙니다. 장로들의 교회가 아닙니다.
세습이 과연 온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왜 목사에게, 장로에게 교회를 넘기고 있습니까?
세습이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를 지키십시오. 성도 여러분들의 교회입니다.
세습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세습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세습은 죄악입니다.
그리고
탐욕스러운 목사 일가족의 생각일 뿐입니다.
부끄럽고 창피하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아니, 문을 닫으라고 있는 거지.
부끄럽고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최씨 부자, 교회가 최씨 부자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지 당신이 그러고도 직분자입니까? 네. 최낙중 목사는 명성교회 김삼환 부자보다 만 배는 더 나쁜 목사입니다.
명성교회 법이 있는데 어겼으니까 문제지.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정관을 어겼지 않습니까?
여기는 정관을 어겼어요.
그리고 정관을 어겼지 않습니까?
정관도 어겼고 절차도 어겼어요.
그리고 분명히 얘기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지 최씨 부자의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한재수 목사, 백낙천 목사, 박준호 목사, 양병희 목사, 이원식 장로, 유재명 목사, 김만진 목사, 박응순 목사, 육광철 목사님, 장로님들, 목사님들, 세습이 그렇게도 기쁘고 즐거우시던가요?
와 있을진저 독사의 새끼들아, 어떤 목사가 자기 자식의 교회를 세습하여 물려주느냐? 와 있을진저 독사의 새끼들아, 자기 자식에게 교회를 사유하여 물려주는 최낙중, 성경의 경고를 들어라. 와 있을진저 독사의 새끼들아.